가자. 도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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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 비둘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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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기다려, 기다려. 한번 웡웡 하고 왔지. 가자. 오랜만에 여기 왔더니 여기 풀 반 다 깎았네. 저기도 비둘기 많이 있네. <clears throat> 저기는 할머니들 계셔갖고 도담이 못 불러주겠다. 아, 비둘기 한번 도담이 가서 막 놀래켜줘야 되는데. 왕왕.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아. 여기 못 가. 중, 중간, 중간에 징검다리가 끊어졌어, 도담아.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여긴 못 가. 징검다리가 중간에 끊어졌어. 왜? 일로 가야 돼. 우리 출근해야지, 이제 아가. <laughs> 저 안에 뭐가 들어있나 보네. 비닐 안에 뭐가 먹을 게 남았나 보다. 똑똑한 까마귀가 저걸 들고 저까지 날아간가 보네. 가자. 가자.
아, 거기 앞에 반찬 가게.
안녕.
냉장고. 일로 일로. 어머, 어머. 발 봐, 발.
쟤 몇 살이에요?
한 살이요.
한 살. 그래서 이렇게 발랄하구나.
네. <laughs> 가자.
여자애네.
일로 와.
안녕.
가야 돼. 가자, 가자.
안녕.
아!
<laughs> 아이고.
깐돌이, 깐돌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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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름이 뭐예요?
에?
이름이 뭐예요?
하트요.
하트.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
음, 성격이 좋, 성격이 좋아서 그래요.
어우, 산책만 나오면 그냥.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마당에서 키우세요?
아니, 집에서 같이 살죠.
우와, 멋있다. 엄청 순해 보여, 얼굴이. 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어? 가끔 만났으면 좋겠다.
원래는 매일 산으로 산책 가는데 오늘 좀 늦어가지고 여기 유등천으로 돌고 지금
아, 산이요. 근데 대형견이라 산책을 좀 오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도스, 도솔산이네. 네, 아침에, 아침에 한 두 시간 정도 해요.
저희는 이십 분 하는데.
<laughs>
아, 이십 분도 힘든데.
여기 배재대 뒷산 넘어서 거기 갑천에서 수영하고 이렇게 하고 아침에 돌아오면 두 시간 정도 걸려요.
갑천 가서 수영하세요?
얘가.
얘가 수영을 해요?
네, 매일.
어디 수영, 애견 수영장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갑천에서. 여기 도솔산 넘어가면.
우와.
어, 추운데도요?
네, 겨울에도 가더라고요.
우와. 우와. 남다른데.
한참 노네.
남다른 스킬. 아이고, 좋아. 어머, 어머, 깜짝이야.
<laughs>
어. 대단하시다.
안녕.
가자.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응?
하트 또 봐.
꼬리 흔드는 거 봐.
안녕.
에이. 아니, 기분 좋으면 귀가 이렇게 토끼처럼 쫑긋하나 봐.
아, 그래요?
그런 거 같아요, 지금. 가자, 가자.
도담아, 애기 간대.
네.
도담, 우리도 가야 돼.
가자.
출근해야지. 가자.
가자. 안녕.
출근해, 출근.
아이고, 귀여워.
출근 시간이라고. 그만. 하트 안녕.
가자, 가자.
<laughs>
수컷인가 보다. 가자, 가자. 에이.
가자, 가자.
가자.
도담아, 우리도 가.
안녕.
오랜만에 좀 냄새 좋은 친구를 만났어? 원래 이렇게까지 오래 인사 안 하는데. 응? 여기 뭐 반찬 가게 같은 거 생기나? 가자, 가자. 도담이 다 고기 왔다. 도담이 고기. 도담이 고기 정리하자. 아, 갖고 들어가서 다 왔나 한번 보자. 도담이 고기, 샘플 고기, 메인 고기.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 밥 먹어. 소고기 샘플 온 거 말려가지고 간식으로 해줄게. 육포로. 지금 말리고 있으니까. 밥 먹고 형한테 턱 닦으러 와. 먹어.